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월요일입니다. 어, 주말간만 저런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좀 많은 이야기를 나눴고요. 많은 관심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엑스알피 계속해서 진행을 해봅니다. 변함이 없어요. 자, 오늘 엄청난 얘기 또 들어보려고 합니다. 월요일 아침이니까 기분 좋게 천오백 퍼센트짜리, 즉 십 달러에 도달할 수밖에 없다는 top 애널리스트의 이야기. 그런데 이분이요, 듣보잡이 아니에요. 뜬구름 없이 얘기를 한 게 아닙니다. 그것에 대한 근거, 그것에 대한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어떠한 근거에 따라서 천오백 퍼센트 상승인 십 달러를 갈 수 있는 건지 오늘 영상 통해서 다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다시 한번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로 작은 선물 드리고요. 공장장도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합니다. 아, 지난 칠 일 동안 백칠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다 줬던 이 종목, 다시 한번 저희가 최근에 또 잡아서 사 일 만에 육십 퍼센트 지금 수익 중에 있는 상황. 자, 이러한 코인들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단기간에 또 수익 낼 수 있는 일명 급등 코인까지 영상 후반에 다 공유를 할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준비한 작은 선물 드리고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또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스타벅스 쿠폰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스타벅스 드시라고요. 브이아이피 쿠폰을 제가 드립니다. 브이아이피 쿠폰이 뭐냐면 이렇게 스타벅스 매장에 가면 정말 많은 커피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어휴, 정말 맛있겠죠. 이런 것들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무거나 사이즈도 상관없어요. 그게 바로 브이아이피 쿠폰이거든요. 예, 이 쿠폰을 다 드리겠다는 겁니다. 왜 드릴까요? <laughs> 감사의 마음을 들여서 드린 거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애널리스트가 뭐 뜬구름 없이 <laughs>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top 애널리스트인 볼드가 이런 예측을 했습니다. 엑스알피 세트 조만간 정해질 거라는 거예요. Skyrocket 위로 치솟는다는 거예요. 천오백 퍼센트짜리에 대한 치솟을 수 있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급등이 나온다는 것에 대해서는 물론 이제 뭐 구설수가 많은 상황인데, 자, 엑스알피 볼드의 예측이 과연 현실이 될 거냐 아니면 folly 우수, 어, 어리석은, 그쵸? 우스운 이야기가 될 것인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런데 이것이 지나갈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굉장히 구체적입니다. 자, 십오 배 increase ten thousand five hundred. 야, 어렵다. 천오백 퍼센트의 폭등. 언제까지? 마켓이 피크를 치기 전까지. 그러면서 정확한 일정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러프하게 얘기하더라도 십 달러 갈 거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July면 몇 월 달인가요? 칠월 달. 칠월 달 이내 러프하게 이야기해도 십 달러까지 올라간다. 자, 그 이유 한번 봅시다. 우선 차트를 한번 봐야 되는데 무슨 차트를 먼저 보여야 되냐면 비트코인 업비트 네 시간 봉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 차트를 일단 보셔야 돼요. 자세히 한번 뜯어보세요. 무슨 모양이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머리 같은 게 보이고 이게 어깨 같은 느낌이고 요게 또 어깨 같은 느낌이거든요. 자, 머리는 영어로 뭐랍니까? 무슨 빙빙? 헤드 빙빙. 헤드라고 합니다. 어깨는 뭐죠? 숄더. 그런데 이 머리가 거꾸로 서 있네. 어깨가 위로 있으니까 몸이 여기 있고 다리가 이렇게 있는 거죠. 자, 이해가 가시나요? 이것을 역 head and shoulder라고 합니다. 자, 역 head and shoulder가 나오는 순간 뭐죠? 바로 치고 돌파하고 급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시장을 대변하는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오면서 뚫고 상승의 패턴, 즉 강세의 패턴을 이어나갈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시장 자체는 강세로 형성된 시점에서 엑스알피 역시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자리가 나왔다. 자, 차트를 잘 한번 봐보세요. 이게 리플의 주봉입니다. 오랜만에 꺼내 왔고요. 자, 고점 형성. 야, 이 자리가 우리가 이제 꿈에 그리는, 일단 한화로 따지면 약 오천 원 가격 아니겠습니까? 제일 가장 높았던 가격 삼 점 사 달러입니다. 이때가 에이티에이치라고 그러죠. 이러고 나서 이천십팔 년도에 한 번 찍고 나서 단 한 번도 돌아오지 않은 메콩강을 건넜다고 해야 되나? 하, 절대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도 계속 진행을 하다 보면 그 끝이 보인다는 거예요. 자, 누가 봐도 트라이앵글, 하락을 하고 있는 triangle, descending triangle에 들어와 있다. 이것이 마무리가 되어지면 꼭지점을 형성하게 됐고요. 꼭지점을 형성을 하게 되면 강한 반등의 시점이 나와 있다는 거죠. 자, 쓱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 자리가 어딘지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우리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대략 야, 칠월 달이 나오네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던 이천십팔 년도 이후에 엑스알피에 대한 마지막, 정말 정말 마지막 타이밍이 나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타이밍이 나온 상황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 십오일 정도가 되면 이것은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예정이지만 여기를 뚫고 안착해서 이런 식으로 날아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는 거예요. 기술적으로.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시점이 되면요. 비트코인도 앞서 보여드렸겠지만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한 확실한 적용이 가능한 기간으로 보여지고요. 또 이더리움이 오월 달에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에 대한 이티에프의 진행이 되는 타이밍이 되고요. 또 하나는 그것으로 인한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대한 진행 타이밍까지 아주 아이러니하게 모든 것들이 맞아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것이 되어진다면 바로 폭등 랠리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말씀드린 전문가가 이야기한 십 달러 천오백 퍼센트의 폭등 우리가 충분히 기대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그건 그렇고 그 폭등하는 거를 우리가 실속 있게 챙겨 나가려면은 많은 자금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백칠십삼 퍼센트 칠 일 만에 했던 이 종목, 뭐 비단 이 종목뿐이겠습니까? 벌써 또 한 번 찾아 나갔죠? 오십구 퍼센트 오 일 만에. 자, 이렇게 매매하는 방법들 제가 직접 공장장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는 거 지금 시간부터 자세하게 알아볼 거예요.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음, 첫 번째 종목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뭐 다들 아실 거고요. 이 친구는 작년부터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온 친구고요. 쉽게 얘기하면은 한 번 매매했던 것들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끝 끝까지 일명 뭐라 그러죠? 뽕을 뽑아 먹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장장 직접 매매한 종목 니어 프로토콜 얘기를 좀 드려볼까요? 자, 오른쪽에 문자 보이실 겁니다. 삼월 육일 날 뭐 한잔 하시고 아니면 잠이 안 오셔가지고 오전 한 시 일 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제가 문자로 이렇게 단체 문자 보내드리고 있죠. 공장장 실시간 매수 신호 니어 프로토콜 오천사백삼십이 원 부근에 좀 삽시다 라고 드렸어요. 매수 이유는 제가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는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오픈 텔레방도 초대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백 퍼센트 대박 수익 축하합니다. 오전 공오 시에 단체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른쪽에 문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직접 매매한 거를 그대로 단체 문자로 그냥 보내드린다고 그랬어요. 한 분 한 분 죄송하지만 누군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제게 그냥 단체 문자 받고 싶다고 신청하시는 분들 그대로 리스트에 업을 해가지고 그대로 보내드리면 이 문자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매수를 했으면 또 매도 타이밍도 알려드려야겠죠. 오른쪽에 문자 나와 있습니다. 삼월 십오일 금요일자고요. 불금 보내고 나서 열한 시 오십오 분에 하, 얼마나 괴로웠으면 이 시간을 보냈겠습니까? 제가 아침 일찍 잠 깨시라고 공오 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니어 프로토콜 만 이천팔백십 원 인근 가격대 저희 정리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시간이 좀 걸렸고요. 백십칠 퍼센트라는 경이한 수익률을 챙겨 나갔다는 겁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내가 이것을 매매하던 안 하던 난 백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기회를 한번 놓친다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더 그래프예요. 지알티라는 심볼을 갖고 있고요. 에이아이 대장주로 지금 분류가 돼 있어서 강한 상승이 일어났었죠. 자, 삼월 육일 날 제가 또 매수 타점 새벽 일찍 드렸던 거 보일 겁니다. 수요일이었고요. 공사 시 삼십일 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공오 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삼백칠십육 원 인근 가격대 더 그래프 매수 역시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곧바로 며칠 되지도 않았어요. 삼월 십날 오른쪽 문자 보시면 일요일이었습니다. 이원에 정리합니다. 얼마나 빠르게 저점과 고점을 매수를 타점을 잡아가지고 이때는요 사 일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팔십구 퍼센트의 미친 수익률을 가져갔다는 겁니다.
붉은색 계열로 일부러 좀 했어요. 왜? 조만간 나올 거니까. 이 타점도 제가 역시 오른쪽에 보이시는 매수 문자 드렸듯이 똑같이 해서요 드릴 거니까 공장장 매매하는 거 직접 함께 좀 참여하고 싶다, 못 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에 오삼삼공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쪽으로 단타, 예, 빠르게 급등할 수 있는 단타 코인, 그래서 단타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제 영상 어떻게 잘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 스타벅스 쿠폰 못 받으셨습니까? 예, 그러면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까지 전부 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